아빠, 우리 어디 가요?
아, 우리 지금 바닷가 가는 거야. 지금 바닷가 가서 고기도 구워 먹고 그 새우도 같이 먹고 회도 먹고 할 거야.
경로 안내를
맛있겠다. 빨리 가요.
어, 빨리 갈 거야. 거기에 딱 가가지고 우리 거기 가서 새우, 우리 독도새우 먹을래? 독도새우가 뭔지 아니?
아, 저 그거 유튜브에서 봤어요. 그거 되게 맛있다던데.
그래, 그거 되게 비싼데 일단 그거 먹으러 가자.
경로를 통과하였습니다. 운전하시 약 200m 앞 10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와, 감사해요.
딱 스포일러 키고 딱 오픈했어. 어때? 시원하니 좋지?
와, 바람. 와, 겁나 시원해요. 와.
이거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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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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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가 멈춰, 차가 안 멈춰, 차가 뭐 안 멈춰, 차가 안 멈춰. 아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어, 큰일 났어.
무슨 일이에요?
아니, 지금 급발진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. 왜 이래, 이거. 뭐야, 뭐야.
아니, 그거, 기어 중립, 기어 중립. 브레이크 나눠서 밟지 말고 세게 밟으세요. 그냥 한 번에 세게 아시겠죠?
아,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데도 멈추지가 않아. 아니, 아니, 어떻게 된 거야? 아니, 아니. 신고 좀 해줘, 신고 좀, 신고.
아, 알겠어요. 어디에 신고해요?
경찰이랑 소방관님한테 신고해, 빨리. 이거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우와. 아, 아, 아. 뭐야, 이거 왜 안 멈춰? 오, 네. 아, 아, 아.
뉴스입니다. 어느 한 고속도로에서 제네시스 G70 차량이 급발진으로 형체가 알아볼 수 없게 파손되었습니다. 그 차량 안에는 가족이 함께 타고 있었습니다. 곧바로 병원에 이송했지만 끝내 탑승자 모두 숨졌습니다.